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아직도 끝나지 않은 썩지 않는 우유 JTBC 오늘 방송 또 경악, 오 세 아이 장염 민형사 소송. 네, 이것이 이제 키워드가 돼서 오늘 JTBC 방송에서 어, 또 이 썩지 않는 우유 이 문제를 다뤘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종교범죄 대책협의회 네이버 밴드에 올려놨습니다. 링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시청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JTBC 오늘 방송에서는 네, 오 세 아이가 이 썩지 않는 우유를 시음을 했다라는 의혹을 제기를 했고요. 그리고 어떤 분은 그 시음 행사에서 이 우유를 마셨는데 장염에 걸렸다라는 의혹 또한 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기니 맘카페에다가 이러한 내용을 올렸다라는 것이죠. 그랬더니 정체불명의 또 사람들이 민형사 소송이 제기될 수 있음을 네, 뭐 쪽지로 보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 결국에는 심리적인 위협감을 느낄 수밖에 없죠. 네, 그런 내용들을 다뤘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JTBC 이 방송, 뉴스 방송 내용을 네이버의 범죄, 종교범죄 대책협의회 네이버 밴드에 올려놨으니 여러분들이 한번 시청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굉장히 그 내용이 사실이라면 굉장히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썩지 않는 우유는 교주의 영적 능력이라든지 교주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뭐 삼위일체이기 때문에 재림 예수이기 때문에 우주만물 창조신이기 때문이 아니라 결국에는 멸균, 살균, 그리고 밀봉이다. 이거 제가 너무나 많은 방송을 했죠. 그리고 이번에 제이티비씨나 엠비씨에서도 그것을 밝혔죠. 중요한 것은 원유, 그러니까 목장에서 바로 짠 원유 같은 경우에는 밀봉하지 말고 살균이 안 된 거죠. 살균, 멸균 안 됐고 밀봉하지 않은 상태에서 교주의 사진을 더덕더덕 수만 개를 붙여도 썩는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우유 같은 경우에도 개봉한 상태, 네, 개봉한 상태에서 에, 이제 멸균 살균이 됐지만 개봉하게 되면 공기 중에 미생물이나 세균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에, 이러한 상황에서 썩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멸균 살균 밀봉이라는 상식을 교묘하게 이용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이 엠비씨 방송이나 예, JTBC 방송에서 이미 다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 썩지 않는 우유, 이것이 떠들썩거리고 있는데요. 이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교주와 관련된 채널로 예, 추정되는 그러한 유튜브 방송들도 보면은 예, 아직도 계속해서 이 썩지 않는 우유를 홍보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예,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예, 저희들도 계속해서 이 방송을 해, 이어나가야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어, 이 썩지 않는 우유에 대해서 엠비씨나 제이티비씨가 그만큼 방송했으면은 이제는 진실을 밝히고 국민의 생명과 건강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중단해야 함이 옳죠. 그리고 식약처, 보건복지부, 네, 또 논문과 관련되어 있는 이 교육부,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성을 인지하고 문제풀이에 나서야 되는데 지금 침묵하고 있는 모습 또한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움직여야겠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JTBC 뉴스 오늘 방송 시청해 보시고 여러분들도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